레오폴드 스토코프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은 이 스토코프스키가 필라델피아 오케스트라를 지휘할 때에 웃지 못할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날 연주곡으로 베토벤의 오버추어를 연주하게 되었는데, 이 곡은 트럼펫 연주자가 무대 위가 아니라 관객 뒤에서 솔로로 나오게 그렇게 연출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계적인 지휘자의 연주를 보기 위해서 콘서트장에 몰려 들어왔고 드디어 연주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드디어 이 곡에서 하이라이트인 트랩, 트럼펫 독주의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 스토코브스키는 지휘봉으로 객석을 향해서 연주하라고 하는 사인을 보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지휘자는 당황하였고 결국 이 연주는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트럼펫 연주를 맡았던 사람이 그 시간에 엉뚱한 봉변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연주가 시작되기 전에 잠시 사람을 만나려고 트럼펫을 들고 홀 밖으로 나갔었는데, 트럼펫 연주가 시작할 시간에 맞추어서 홀 안으로 들어가려다가 그만 수위가 그를 붙잡고 만 것입니다. 연주가 시작된 다음에 트럼펫을 든 사람이 홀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자 이 수위가 그를 수상하게 여겨서 나머지 그, 그의 입장을 저지하게 된 것이지요. 이 수위는 이 트럼펫 연주자의 팔을 비틀면서 이렇게 호통을 쳤다고 합니다. 이 미친 녀석아, 네가 그것을 들고 들어가서 이 대세계적인 거장 스토코브스키의 연주를 망치려고 하지 어림도 없다. 네가 이런 곳에서 나팔을 불려고, 불려고 불도록 내가 내버려둘 수 있을 것 같느냐라고 하며 그를 붙잡아둬서 그가 연주를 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수인은 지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지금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연주회를 엉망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이천 년 전 이 수위와 비슷한 일을 했던 사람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의 이름은 사울입니다. 우리는 그의 이름을 바울로 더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기 전에는 사울이 본 이름입니다. 이 사람은 교회를 박해하는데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사건을 통하여서 백팔십 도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회심이라고 부르는데, 이 바울의 회심 사건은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유명한 회심 사건입니다.
돌아가신 옥한흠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울이 예수 믿고 돌아온 사건은 기독교 역사상 최고의 회심 사건이라 하겠습니다. 이에 비견될 만한 다른 어떤 회심 이야기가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사울의 회심 사건은 성경에 반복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의 사울의 체험은 교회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회심 사건이다. 누가는 그 중요성에 대해서 깊은 인상을 받은 나머지 그 이야기를 무려 세 번에 걸쳐, 한 번은 누가 자신의 기사에서, 두 번은 바울의 연설에서 기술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누가는 이 바울의 회심 사건을 기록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들려주고 싶었을까요? 사도행전은 기독교가 참된 진리의 종교라는 것을 변증하는 성격이 강한 책입니다. 그리고 기독교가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기독교가 전파하는 핵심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참이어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의 사건만큼 그렇게 강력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처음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는 바울의 회심 전 상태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 읽도록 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사울의 삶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회심하기 전 삶이고, 두 번째는 회시가, 회심한 그 사건이며, 세 번째는 회심한 후에 그의 삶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일 절과 이 절은 그의 회심하기 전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던 사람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에는 교회에 대한 박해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도들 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사울은 기세등등하여서 예루살렘 박해를 피해서 다메섹까지 도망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대제사장으로부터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 도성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출발해서 다메섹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아십니까? 요즘에는 이 거리 측정이라는 것이 매우 쉽고 간단합니다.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구글 맵을 이용하시면 예루살렘으로부터 다메섹까지 차로 이동하는 거리, 걸어서 이동하는 거리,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거리, 이것이 다 측정이 되어집니다. 자동차를 타고 도로를 이용해서 가는 길은 약 삼백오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로 갔을 때 소요시간이 약 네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참고로 정읍에서 저 파주의 평화의 집까지 거리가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소요시간은 약 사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거리를, 거리로 비교해보면 비슷합니다. 그런데 소요시간은 무려 한 시간 이상 더 걸립니다. 그만큼 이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가는 길이 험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교통수단으로 배를 타고 걸어서 이렇게 이동하면 이 다메섹까지 가는 거리가 일주일 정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바울에게는 길이 먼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길이 험한 것 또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몰아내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국경 밖에서도 그 싹이 보이면 쫓아가서 그 뿌리를 뽑아야만 적성이 풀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울이 변화가 되어진 겁니다. 이제 사울의 회심의 과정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이 이렇게 변화가 어떻게 변화가 되었냐면 사울이 회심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를 친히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구원받기 위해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고작 한 일이라고는 교회를 박해하고 성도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죽이는 일뿐이었습니다. 이런 바울을 구원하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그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가 뭐라고 뭐 때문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교회의 적이자 원수 같은 사울을 구해주는 것입니까? 우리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회 속에서 파렴치한 사람들을 볼 때마다 특별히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범인처럼 이춘재 같은 그런 사람을 보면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런 사람은 절대로 용서해서는 안 돼. 저런 사람은 절대 구원해줘서도 안 되고 그리고 구원받을 자격도 없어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유 없이 마구잡이로 살인을 한 막가파도 감옥 안에서 그들을 찾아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기 전까지 감옥 안에서 수많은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잘 알고 있는 사울도 나중에 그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열심히 수고하고 있으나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푸는 것이 은혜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을 하죠. 내가 일평생 지은 죄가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죄를 많이 짓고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다른 사람은 다 받아줄지라도 나 같은 사람은 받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탕부 하나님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너무나 잘 설명해 주는데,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아버지에 대해서 무수한 탕자가 그 아버지에 대해서 무수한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말도 모순되어지는 말입니다. 진짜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가 행한 일은 아버지의 은혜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첫째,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에 자신의 몫을 달라고 했습니다. 이 당시 문화에서 아버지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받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에 자신의 몫을 달라고 했다라는 것은 아버지가 빨리 돌아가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그 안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아주 무례하고 경솔한 행동입니다. 둘째 아들이 장차 받을 유산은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삼분의 일에 해당됩니다. 당시 문화에서 장자가 삼분의 이의 유산을 받았고 차자는 삼분의 일의 유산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엄청난 재산을 미리 받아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허랑방탕한 생활로 모두 허비해버립니다. 아버지가 일평생 일어서 일해서 모은 재산을 창녀와 놀아나면서 다 소비해버린 겁니다. 당시 문화에서 이런 아들은 그 가문의 큰 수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들이 거짓골이 되어져서 돌아오자 아버지는 아직 거리가 먼데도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풉니다. 제일 좋은 옷과 손에 가락지를 끼움으로 둘째 아들의 지위를 완전하게 회복을 시켜준 것입니다. 지난날의 아, 이 잘못에 대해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에 대해서 아무런 추궁도 없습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아버지 말을 들으라고 했지. 네가 인간이냐? 어떻게 그 많은 재산을 다 탕진할 수가 있어? 그것도 창녀와 놀아나면서 이 애비의 이름과 우리 조상들의 이름에 먹칠을 해도 유분수지. 니놈이 무슨 낯짝으로 기어들어오긴 기어들어와. 당장 나가. 아버지가 이렇게 한다 한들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탕자 입장에서도 욕먹는 것은 당연하다고, 아니 다시 쫓겨난다 한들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한마디도 추궁하거나 화를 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나무랄 생각조차 없어 보입니다. 인간적인 이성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을 보면 탕자가 돈을 마치 물 쓰듯이 막 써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막 쓰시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책의 제목을 탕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잡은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우리 그대로를 받아 주십니다.
아멘.
하지만 아버지의 은혜는 둘째 아들 탕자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첫째 아들에게도 아버지의 은혜는 필요했습니다. 자신의 동생에 대한 아버지의 은혜를 본 첫째 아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에 보면 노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배설한 잔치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쓰신 책을 조금 인용해 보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못된 아들은 아버지의 잔치에 들어가는데 착한 아들은 그 잔치에 들어가지 않는다. 창녀들과 노란한 사람은 구원을 받는데 도덕적으로 올바른 사람은 여전히 잃어버려진 상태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큰아들은 누구를 겨냥한 말씀이겠습니까? 당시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이 정도면 내가 의롭게 삶을 살아가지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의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기 스스로 의롭게 생활하고 의롭다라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사람들은 잔치자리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든다면 저와 여러분 사이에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어지는 깊은 낭떠러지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저, 저와 여러분 사이에 거리 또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십 킬로미터 깊이의 긴 그러한 낭떠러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은 그 사이를 넘어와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어떤 사람은 멀리 뛰기를 해서 일 미터 뛰어넘었지만 그 자리를 넘어오려다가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죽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의 죽는 모습을 보면서 멀리 뛰기 연습을 더 많이 해서 십 미터를 뛸 수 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일 킬로미터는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도달할 수 없는 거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의롭게 삶을 살아가고 의롭다라고 인정받는 것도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께 돌아, 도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의 선행을 믿고 구원받는 줄로 생각합니다. 스스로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선행을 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삶을 살아가지 못하니까 나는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 무엇을 열심히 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을 가르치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원을 믿음으로 그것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믿음으로 예수님의 의를 내 것으로 삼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내가 의로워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내게 있기 때문에 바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사울의 회심의 이후의 상태를 한번 우리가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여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울은 예수님을 박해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울이 자신을 박해했다고 말합니다. 사울이 박해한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습니다. 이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는데 예수님은 왜 나를 박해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이 의미가 무엇일까? 이는 바로 교회가 핍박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핍박을 받으시는 것이고, 교회가 영광을 받으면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교회와 예수님이 하나다라는 겁니다. 교와, 교회와 예수님은 동일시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입니다. 또 그리고 동시에 우리에게 놀라운 책임입니다. 만일 교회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못해서 사회에서 지탄의 대상이 되어지면 그 지탄은 교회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치욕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반면에 교회가 사회에서 존경과 영광을 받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영광은 교회가 영광 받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은 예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와 예수님은 한 몸입니다. 나와 예수님은 한 몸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인류 역사상 인간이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낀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 가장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헬라어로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오스, 또 하나는 조에입니다. 비오스는 육적 생명을 말합니다. 육체와 영혼이 연합된 것을 말하고 조에는 영적 생명으로, 생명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영혼이 연합된 것을 말합니다. 비오스, 즉 육적 생명이 끝나는 때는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때입니다. 언젠가 우리도 우리의 영혼이 육체와 분리되어져서 영혼이 육체를 바라볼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가 올 때에 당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곧 우리의 영혼은 천사에게 이끌려 예수님께서 계신 낙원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 땅에서 썩은 육체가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여서 우리의 영혼과 결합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되어질 것입니다. 조에, 즉 영적 생명이 끝나는 때는 언제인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영혼이 분리되어질 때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영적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죄를 지었을 때에 그들은 영적 죽음을 경험했고 그 첫 번째 반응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들은 두렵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결코 끊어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우리에게는 육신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성을 가질 뿐만 아니라 내 혈관 속에는 아버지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나는 혈육 관계가 된 것입니다. 이 혈육 관계가 내 행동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을까요? 만일 내가 집에서 도망 나와서 내 성을 갈아버린다면 어떨까요? 나는 아버지와 관계가 끊어져 버린 것일까요? 내가 내 성을 갈아도 나는 여전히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만일 아버지가 나를 내쫓아 버린다면 어떨까요? 그래도 여전히 나는 그의 아들입니다. 만일 아버지가 나를 자기 아들이 아니라고 부자 관계를 끊어버리겠다라고 말한다면 과연 어떨까요? 그러면 우리는 아버지와 관계가 끊어진 사람이 됩니까? 아닙니다. 그래도 여전히 나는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우리, 우리는 피로 맺은 관계이고 이 세상 어떤 것도 그 부자의 관계, 그 아버지와 자녀의 그 관계를 절대로 끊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행동에 따라서 나와 아버지와의 관계가 악화되어질 수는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그것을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 아버지와 나의 혈육 관계는 결코 바뀔 수 없지만 내 행동에 따라서 그 관계가 서먹해질 수는 있습니다.
사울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메섹 도상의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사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수많은 고난과 핍박을 당했지만 그 어떤 것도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강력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 어떤 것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라고 분명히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앞날을 생각하면 두려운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지금 삶이 하루하루 힘든 생활의 연속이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어떠한 환경에 처하더라도 여러분이 한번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그 어느 것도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음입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한 청년이 아름다운 한 아가씨를 사랑하게 되어졌고 그 아가씨와 결혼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가씨는 얼굴과는 달리 아주 독한 마음을 가진 아가씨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이 청년의 마음이 진정 정말인가를 확인하고 싶어서 그 청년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나를 사랑한다면 당신의 어머니의 심장을 꺼내서 자기 앞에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사랑에 눈먼 이 청년은 그녀의 말대로 어머니의 심장을 꺼내서 그녀에게 있는 힘껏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어머니의 심장이 굴러 떨어졌습니다. 그때 어머니의 심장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얘야, 어디 다치지는 않았니? 조심하거라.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사랑은 어느 유형에 가깝습니까? 여기 등장하는 아가씨, 아들, 그리고 엄마의 사랑 가운데 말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끈은 어떠합니까? 너무 쉽게 끊어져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 한마디에, 눈빛 하나에, 이해 관계 속에 얄팍한 계산 때문에 몇 푼의 유산 앞에서 마치 불어터진 라면의 면발처럼 쉽게 끊어지고 또 끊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어머니의 심장을 가지고 가는 청년처럼 우리는 쉽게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실망시키며 주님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어머니의 마음처럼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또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구주시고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남은 일생을 책임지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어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힘을 내십시오. 주님은 언제나, 아니 영원히 여러분의 편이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이제 주님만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겠습니다.